그 김영석 독립기념관장 임명 이후에 뉴라이트 인사들이 좀 등용된다라는 지적이 있습니다. 이번 광복절에도 건국절 논란이 있었고 야당에선 친일 정권이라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이에, 관, 이에 대해서 대통령님 생각이 궁금하고요. 덧붙여서 정부, 정부가 광복회 외에 독립 관련 공법단체 추가 지정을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광복절 행사에 광복회가 불참해서 보복 조치가 아니냐 이런 말들이 있는데 이에 대해서 대통령님 말씀이 궁금합니다.
질문을 한 세 개쯤 하시니까 갑자기 뒤에 것만 <laughs> 생각나고, 그러니까 뉴라이트 얘기부터 하셨네. 아, 김영석 관장. 네, 김영석 관장에 대한 그 인사는 저도 뭐 개인적으로 전혀 모르는 분이고, 아마 그 저 독립기념관장을 추천하는 위원회에서 뭐 여러분들에 대해서 뭐 심사를 하고 인터뷰도 하고 이렇게 해서 그 중에서 세 분을 저 보훈부 장관에게 추천을 하고, 뭐 보훈부에서는 그 세 분 중에 한 분을 이제 대통령에게 제청을 하는데, 보통 뭐 일, 이, 삼 등으로 이렇게 그 저 심사한 서열을 매겨서 아마 보내는 모양입니다. 그럼 이제 보통 일본으로 올라온 분을 제청을 하는데, 저는 뭐 그런 그 인사 과정에 대해서 장관이 위원회를 거쳐서 일본으로 제청한 사람에 대한 인사를 거부해 본 적이 없습니다. 제가 잘 알지도 못하고 잘, 그리고 무슨 뭐 이제 검증은 좀 하는데요. 검증도 주로 뭐 알아서 위원회에서 충분히 했을 거기 때문에 이런 저 뭐라 그럴까, 이런 신변에 관한 뭐 재산 문제라든지 이런 다른 비위가 없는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검증을 해서 별 문제가 없다고 하면 이제 임명을 해왔기 때문에 뭐 무슨 특별한 우리 정부의 뭐 입장하고 관련이 있는 인사는 아니라는 점을 좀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뭐 뉴라이트가 요새 많이 나오는데 저는 솔직히 뉴라이트가 뭔지 잘 모릅니다. 왜냐? 뭐 서로 뉴라이트를 언급하는 분마다 서로 뭐 좀 정의가 다른 것 같아서, 그래서 뭐 우파인데 좀 뭐라 그럴까? 좀 진보적 우파를 말하는 건지 뭔지 처음에 나올 때는 그런 식으로 들었는데, 요새는 또 뉴, 뉴라이트에 대해서 뭐 언론에서 제가 좀 그동안 본 거하고 좀 또 다른 정의가 막 이루어져서 그런 건 잘 모르겠고, 우리 정부의 인사는 국가에 대한 충성심, 그리고 그 직책을 맡을 수 있는 역량, 이 두 가지를 보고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뭐 다른 뭐 무슨 뉴라이트냐 뭐냐 이런 거 그런 거 안 따지고 그렇게 하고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뭐였더라?
보훈처의 그 광복회.
아, 그건 뭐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뭐 다 그 애국자의 유족들이 모인 그 단체에 대해서 뭐 보복하고 이럴 일이 뭐 있겠습니까? 그렇게 좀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